오늘 제자훈련 제오 강도 오가 제자의 성품, 제자의 인격 중에 성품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진실이다. 할렐루야.
아멘.
예, 진실은 사람의 기본이다. 진실은 사람의 기본이다. 두 번째, 진실은 성도의 기본이다. 기본기가 잘 돼야 돼요. 네?
아멘.
기본기가 안 되면 모든 게 안 돼.
아멘.
기본이 잘 되면 다른 건 다 잘 돼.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뭐 뭡니까, 골프를 치는 사람이 기본기가 안 되고 테니스를 치는 사람이 기본기가 안 되면 안 되지.
안 돼요.
기본이 잘 돼야 돼. 그래서 삼 번 진실은 제자의 기본이다.
아멘.
이제 내가 써놨으니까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제자가 진실하지 못하면 이거 안 돼. 이건 제자로서 이제 사표를 내야 돼. 그 다음, 진실은 목사의 기본이다.
아멘.
목사가 진실하지 못하니까 지금 많은 욕을 먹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그래서 진실한 뭐냐, 사람의 기본이요, 성도의 기본이요, 제자의 기본이요, 목사의 기본이요. 제자 훈련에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제자 훈련 안 받으면 이 목사님들이 제자 훈련을 안 받은 목사님들이 너무 많아요.
아멘.
내가 알기로는 예를 들어서 물론 딱 내가 정확한 날 못, 못 백 명 중에 열 명은 제자 훈련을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예를 들어서. 물론 받았겠지만 안 된다 이거. 백 명 중에 열 명도 안 된다는 거예요. 제자 훈련 받은 목사님들이.
내가 아는 목사님들도 보면은 제자 훈련 받은 것이 없어.
예. 예, 없어요. 그 강의도 할 줄 몰라.
예.
뭐 알기는 많이 아는 것 같은데?
그 이런 쪽으로는 아는데 기본적인 이런 갖추질 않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강의하라면 못합니다. 박사학위 받은 목사님들, 아니 우리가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박사학위 받고도요, 자기가 그 제출한 학위가 있잖아요.
예.
논문이. 제 논문은 이거예요. 오늘 이 얘기 하려고 나왔어요.
아,
헬라 언어 성경 연구야. 내, 내 논문이야, 이게.
아, 예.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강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박사학위를 받, 받으려면 자기 논문을 가지고 강의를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아멘.
강의 못하는 목사님은 그 가짜, 예를 들어 쉽게 말해서, 예? 우리끼리만 얘기입니다. 다른 데 가서 얘기하지 마세요. 그래서 박사학위 받은 사람들은 필히 자기 논문에 대해서 강의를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돼요.
아멘.
강의 못하면 안 돼요. 박사학위라, 박사학위를 부끄럽게 생각해야 됩니다. 저는 사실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박사학위 받은 지 한 오 년 됐나? 오 년 돼서도 박사학위 받았단 말도 못해. 부끄러우니까. 너무 내가 <laughs> 부끄러워.
아니, 요새는 내가 감- 잠시 뭐, 삼 개월 있다 육 개월 코스가 있어갖고, 요새는 그냥 속, 속행 목사, 안수받고, 어?
네. 문제는 돈도 있어야 되고 실력도 있어야 돼.
어, 예,
그전에는 돈 가지고 다 됐는데 지금은 이제 실력도 있어야 됩니다.
예.
지금은 돈도 중요하지만 실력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돈과 실력이 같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전에는 그냥 돈 한 오백, 오백만 원 가지고 받았어요.
아멘.
맞아요. 그런 얘기 있었어요.
네, 그전에 약 오 년 전에.
어, 삼백오.
지금은 한 천오백 정도 최소 천오백은 가져야지 하기를. 왜냐하면 미국 가서 받으려면요 비행기 싹 들어가야지. 이제 우리끼리 얘기지만 비행기 싹이 뭐 천만 원 들어가야지 왕복. 그리고 또 뭐 거기 가서 또 한 이, 삼 개월 있, 있으면서 학위 논문 또 써야지요. 그러면 뭐 일억은 가져야 되겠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목사님 그렇죠? 일억은 가져야지.
아멘.
<laughs> 지금 돈이 없어서 못 받아 학위를. 돈은 있는데 또 실력이 없어서 못 받는 목사님들이 있고.
국내에서도 그 정도 돈 들어갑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받는 게 나아요. 왜냐하면 미국 그 총장님을 이렇게 모셔다가 받는 그런 방법도 있어요. 온라인 수업으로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고, 지금은. 그러니까 뭐, 이, 삼, 뭐, 이, 삼천만 원 남, 내면 받을 수 있지 않는가. <laughs> 내가 뭔 얘기하다 이러지? 아, 우리 목사님들 좀 진실해야 되겠다. 정확입니다. 정확. 책임적인 제자가 되자. 정확한 행동. 약속을 잘 지키는 제자. 이임을 받는 제자. 그래서 정확한 사람이 목사가 돼야 되고 제자가 돼야 되고 집사 장로가 돼야 됩니다. 아멘. 제자 훈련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 엄격입니다. 자신에게 엄격하고 엄격한 행동을 하고 현실에서 충실하고. 그 다음
사 번.
아, 사 번, 사 번 뭐랄까, 정확한 일치성입니다. 일치. 그 다음 성실입니다. <clears throat> 사 번 성실입니다.
음.
엄격한 사람은 반드시 다 같이 시작.
엄격한 사람은 반드시 성실한 사람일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허영과 적당주의를 좋아합니다. 이런 사람은 진실성도 정확성도 성실성도 결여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성실성이 결여가 되면 놀기를 좋아하고 허영을 좋아합니다. 근면과 성실은 주님의 제자가 되고자 하는 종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멘. 여기까지. 오늘 본 말씀 뭐라 했어요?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음, 그리고 주를 그 그러자 아멘.
제자의 성품 중에
가장 중요하죠.
부지런하다는 거예요. 부지런, 부지런. 첫, 에, 네 번째 성실입니다. 그랬죠?
아멘.
성실은 뭐예요? 성실은 노력이죠. 노력. 노력에 땀. 땀을 흘려야 돼. 일을 많이 해야 된다 이거예요. 물론 세상 일도 잘해야 되지만 주님의 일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아멘.
아멘.
예. 성실은 뭐예요? 성실은 부지런함이다. 오늘도 부지런하여 열심히 품고 주를 섬기라 그랬으니까. <laughs> 아멘.
아멘.
부지런. 성실은 <clears throat> 삼 번. 성실은 열정입니다. 열정. 자기가 어떤 일에 열정이라, 열정적으로. 제자 훈련도 열정적이니까 이렇게 오지, 오겠어요? 그렇지?
아멘.
우리가 제자 훈련 받는 것도 열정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성실은 뭐냐? 이제 이걸 제가 얘기, 얘기를, 말씀을 드리려고 여, 여태 한 거예요. 열정적인 복음전도입니다. 아멘? 복음전도예요. 우리가 아무리 성실하고 노력을 하고 뭐 열정이 있어도 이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뭐라고 해요? 세상 말로?
도로무.
헛된 일이다 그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제자의 성품은 바로 부지런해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주님을 섬기는 게 바로 하나 더 쓴다면 아, 섬기. 주님은 성실은 어, 섬김이다. 섬김. 하나 써놓아도 돼. 앞으로 강의하실 때 여러분 다 써보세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부지런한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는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셨사오니 우리 제자들이 부지런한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는 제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